왕녀의 기백을 보여주마. 비키세요. 지나갈게요. 어머, 많이 아파요? 저보다는 잘해야죠. 나를 따르라. 로즈 크러쉬. 전 형제가 아니거든요. 아, 그러니까 전 형제가 아니라고요. 아, 귀여워. 저랑 전투 가실 분 여기 여기 붙어요. 내 갈 길은 내가 결정해요. 이젠 참지 않을 거예요. 그 시든 딸기 같은 두 주먹으로 잘도 해냈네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 하면 가는 거예요. 아, 오후에 티타임. 여기 있는 거 전부 주세요. 최선을 다하면 후회할 일도 없어요. 허, 치, 뿡. 잘 부탁드려요. 모름지기 무인이라면 이 정도 검은 써야죠.